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오토 에어컨을 작업하는 날입니다. 저번에 그 영상으로 따로 보여드렸던 부품들을 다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laughs> 근데 이게 저번에 그 부품들을 보셨다시피 요게 뭔가 오늘 하루에 끝날 만한 그런 양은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저의 계획은 이 오토 공조기, 이 컨트롤 패널 조절하는 요거를 일단 오토 그 기능만 되게끔 만들어 놓는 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토 기능이 되려면은 요거 이 컨트롤 패널 요거 바꾸고, 오토 공조기용 히터 저항, 이 바람세기 조절해주는 이거랑 이 운전석용 트, 이, 이 뭐야 운전석 액, 액추에이터, 운전석 온도를 따로 설정을 해줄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부품입니다. 이것까지 바꾸면은 일단 오토 기능 자체는 되니까 오늘은 저거를 완성을 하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요거를 전부 다 뜯어야 되니까 공구함을 가지고 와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Give a gift from U S B X. It's love, no S P S. Baby, don't need a battery. Use a Saturday, any day you're free. Open up the box and say hello. What's the shiny object down below? You don't understand cause I'm your boat, but you're curious to give it a go. Switch your puppy on and welcome to firecrackers cracking in your view. Rainbows running down the avenue like a pot of gold for the honeydew. Now your honey pot's feeling up. It's about to burst through your cup. See, I told you so, now what's up? You're about to blow right off your top.
오, 됐어 됐어. 다 뜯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에어컨이 조절하는 컨트롤 요거 요것만 남겨놓고 다 뜯었고요. 이제 요거를 떼고서 새로 산 이 오토 에어컨용 컨트롤 요걸로 바꿀 건데, 딱 보면은 생긴 것도 다르게 생겼습니다. 원래 제 거는 여기가 이렇게 은색 같은 요런 건데 이거는 스포츠용이라서 여기도 검정색이고 여기에 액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원래 없던 이온 발생기 기능도 있습니다. 이게 뭔가 요것만 바꿔도 되게 차의 분위기가 좀 달라 보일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에어컨을 뜯고 이렇게 뜯으면은 이 뒤에 커넥터가 이렇게 있는데, 오, 보여 보여. 이 뒤에 커넥터를 보면은 여기에 선이 사십 개짜리가 하나가 꼽혀 있고 여기에 여섯 개짜리 큰 거가 하나 또 꼽혀 있습니다. 수동 에어컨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오토 에어컨은 여기 가운데는 여기는 사십 개짜리 커넥터가 똑같이 꼽히는데 이 옆에 보면은 여섯 개가 아니고 열여섯 개짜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꼽혀있는 이 사십 개짜리도 배열이 두 개가 완전히 다 달라가지고 이 수동 에어컨에 꼽혀있는 이 핀들 요거 이 여러가지 색깔로 되어 있는 이 전선들을 전부 다 뽑아가지고 이 오토 에어컨 여기에 사십 핀하고 십육 핀 여기에 나눠가지고 다시 다 꼽아줘야 됩니다. 그래갖고 제가 커넥터에서 선을 뽑아가지고 몇 번에다가 옮겨줘야 되는지 이렇게 뽑아가지고 왔습니다. 일 번에 있던 걸 뽑아가지고 이 번으로 옮기고 이 번 거는 십육 핀짜리 커넥터에 구 번으로 옮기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건데, 제가 요거를 헷갈릴까봐 이렇게 견출지에다가 다 써놨습니다. 요렇게 원래 꽂혀있던 번호랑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렇게 하나씩 적어놨어요. 그래서 요 핀 뽑는 도구 요걸로 사십 개를 전부 다 뽑아가지고 <laughs> 요거를 하나씩 붙이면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Something's off in my head, something doesn't seem right. Can't sleep in this bed, I stay up all night. Gonna be up all night. Oh, oh, yeah, I lie here awake. My eyes start to shake, my mind's an earthquake. Oh, I can't even, I stop breathing. This room's spinning. If there's no drug to cure this kind of crazy, well, I'm way too obsessed with you, baby. Your face fills all empty space lately.
어? 잠깐만, 뭔가, 뭐, 뭔가 이상한데 이거? 둘, 셋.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제가 지금 여기서 사 번까지 뽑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 육, 칠, 팔 이렇게 뽑으려고 하는데 이 커넥터에 오, 육, 칠이 없습니다. 여기는 오, 육, 칠에 뭔가가 꽂혀 있어야 되는데 제 커넥터를 보면은 여기 오, 육, 칠이 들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아무것도 안 꽂혀 있어요. 오, 왜지? <laughs> 왜, 왜 아무것도 안 꼽혀 있을까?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될 배선이 피티씨 히터 릴레이, 무슨 피티씨 히터 릴레이 원, 투, 쓰리 컨트롤이라고 적혀 있는데 없습니다, 이 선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laughs> 잠깐만, 배선도를 좀 봐보자. 이게 찾아보니까 이게 지금 엔진룸에 있는 퓨즈 박스인데 여기에 피티씨 릴레이라고 뭔가가 꼽혀 있거든요. 근데 제 차에 뭔가 배선이 이게 없는 걸로 보아서 뭔가 이게 불안한 예감이 드는데 일단 한번 엔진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기 있는지 없는지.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배터리 안 빼고 했다. 자동차 배터리를 빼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아까 핀 뽑기 전에 요거를 배터리를 뽑았어야 되는데 <laughs> 깜빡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열면은 여기에 피티씨 릴레이라는 것이 들어있어야 되는, 네. 오! 없어. <laughs> 이 그림에는 이 갈색 네모난 게 네 개가 꼽혀 있잖아요. 여기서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가 그 피티씨 릴레이인가 그건데, 제 차에는 그림하고 다르게 여기 첫 번째랑 세 번째에 요게 비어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여기도 없네. 여기 뒤에도 이게 피티씨 릴레이 투라고 적혀 있는데 이것도 안 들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는 있는데, 아니 여기 뚜껑에는 적혀 있는데 피티씨 히터라고 여기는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거는 왜 안 들어 있을까? 호호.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문제가 생긴 거 아니야? 이거 없, 이게 없으면은, 이게 없으면 작동이, 작동, 작동이 되지 않을까? 그래도 이거 뭐 피티씨 릴레이 뭐 이런 거 없어도 작동. <laughs> 아니, 이게 그동안 에어컨을 제가 안 쓴 것도 아니고 히터랑 에어컨 둘 다 됐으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찾아볼까? 피티씨 히터가 뭔가? 원래 없는 게 맞는가 봐요. 이게 디젤 차량에 주로 들어가는 그런, 그런 거라고 하는데, 이 피티씨 히터라는 게 이렇게 히터 나올 때 우리가 엔진 열로 이렇게 따뜻한 바람이 들어오는 건데, 그 엔진이 뜨거워져 가지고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전까지 이 피티씨라는 그 보조 히터가, 그건 보조, 보조 히터 같은 거래요. 그게 먼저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어주는 뭐 그런 역할이라고 하는데, 이게 대부분 디젤 자동차에 들어간답니다. 그래갖고 저기 뚜껑에 무슨 디젤 전용 뭐 그런 게 써있대요. 이 뚜껑을 열어보면, 오, 여기, 여기 써있다. 여기 이 A 표시가 디젤 엔진 전용인데, 여기 피티씨 히터를 보면은 A 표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디젤 그 엔진에만 들어가는 부품인가 봐요. 마, 맞겠지? <laughs> 일단은 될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laughs> 이 핀을 마저 다 옮겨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오, 또 노을이 지려고 하고 있어.
I daydream in my head, up, up and away. All the things that you said put me in a state of mind that I don't mind.
오, 다 했습니다. <laughs> 다 뽑아놨어요. 뽑으면서 거의 바로 옆에 있는 것들은 몇 가닥을 요렇게 옮겨놨고, 나머지는 요렇게 견출지 붙여갖고 다 빼놨습니다. 이제 이거를 오토 에어컨에 맞게 다시 꽂아줄 건데, 이게 여기 커넥터에 그대로 다시 꽂히는 것도 있고, 이 십육 핀짜리 새 커넥터 여기다 연결이 돼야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 십육 핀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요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를 이어볼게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해야 돼. <laughs>
Yeah, this kind of crazy. Well, I'm way too obsessed with you, baby. Your face fills all empty space lately.
Maybe some therapy.
다 했어. 아니, 다 한 게 아니고 요 사십 핀짜리 요거는 다 꽂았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 십육 핀짜리 새 커넥터 여기다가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잘라가지고 요거를 한번 이어볼게요. 아니, 근데 어두워지고 있어. <laughs> 지금 좀 있으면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갈 시간입니다. 오, 얼른 해보자.
Heart to heart and head to head here.
오, 방금 엄청난 걸 봤습니다. <laughs> 모기가 지금 후레쉬를 딱 켰는데 여기 보이는 것만 하나, 둘, 셋, <laughs> 넷, 여기도 하나 더 붙어있고 천장에만 저렇게 다섯 마리가 붙어있고 지금 시트 붙은 데까지 치면 한 일곱, 여덟 마리랑 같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겁나 무섭다.
Running around, gaining some ground, making a sound. How you like that? Yeah. Playing it cool, breaking the rules. I don't need you, I got my own bag. Oh, I finally saw the light from the burning bridges left behind. Oh, you thought you'd leave me there to die, but I'm not broken hearted. Oh,
오, 다 했어, 다 했어. 여기 십육 핀짜리 요것도 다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제 이 남은 선들은 나중에 그 auto defog랑 이온 발생기 뭐 그런 거랑 연결을 하는 선이고요. 이쪽 컨트롤 배선들은 전부 끝났으니까 너무 시끄럽다. <laughs> 이쪽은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제부터 할 거는 요 히터 저항 요거를 이제 오토 공조기용으로 바꿔줄 건데 이 밑에 글러브 박스 저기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 밑에를 더 뜯어야 됩니다. 일단은 저거를 뜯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모기가 너무 많어.
running around, gaining some ground, making a sound. How you like that? Yeah. Playing it cool, breaking the rules. I don't need you, I got my own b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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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ain't afraid, baby, I'm brave. I won't behave, I'm better than that. I'm coming for everything you said.
됐다. 이제 저기 안쪽에 보이는 저 주황색, 이 주황색이 히터 저항인데 저거를 이 오토 에어컨용 요걸로 바꾼 다음에 여기 껴져 있는 배선들을 여기 십육 핀짜리 아까 거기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또 배선 작업을 해줘야 돼요. 일단은 저것부터 한번 바꿔 껴볼게요. 오, 이거 봐, 요렇게 생겼습니다. 새로 달 거는 요렇게 막 두껍게 여러 겹으로 돼 있는데 요거는 한 줄밖에 없었어요. 오, 이게 더 좋은 건가 보다. <laughs> 이제 다시 요거를 끼고 됐어. 바꿔 꼈습니다. 이제 얼른 배선을 연결을 해볼게요.
I met this loose, crazy bitch and I dive down on Fountain Street and Vine, drinking potion number nine. My little rock and roll queen wearing daddy's monster jeans and a big wide come here smile. What can I say? I'm just a sucker for that style. This crazy bitch took my cash, took my car, took my dress and ran away. Yeah, I want it bad. This crazy bitch in a flash, stole my heart, stole my love, and they still there. Yeah, I want her back. This crazy bitch started touching, started rubbing on my five oh one jeans. Yeah, you know what I mean. She said all the little things, should've said no, and she whispered in my ear, baby, let me see your keys.
후, 문제가 생겼어. 전기 테이프 감다가 이거를 떨어뜨렸는데 기어봉 사이로 들어갔어요. 여기 아래쪽에 저기 사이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 뜯을 계획이 없었는데 저거를 뜯어가지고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전기 테이프가 저거 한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뺐어 뺐어. <laughs> 이상하다. 수축 튜브가 안에 그 납이 안 녹습니다. 이게 선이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넓은 수축 튜브를 쓰고 있거든요. 이게 열을 가하면 이 가운데 있는 납이 녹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붙어야 되는데 이 파란색들이 납이 안 녹습니다. 처음에 한 개만 불량인 줄 알았는데 두 개, 세 개 하다 보니까 전부 다 납이 안 녹더라고요. 그러면 새로 산 인두기로 납땜질을 해보겠습니다. 요! 그동안 썼던 거는 가스식으로 이렇게 가스 채워가지고 하는 거였었는데 요거는 요 배터리를 꽂아가지고 오, 이렇게 전기로 되는 겁니다. <laughs> 요걸로 납땜질을 해볼게요.
I know this girl from Belgian neighbors yelling she's making too much noise all night. Yeah, she's such a Freak, so I close the window, but I don't see a fix in sight.
오, 됐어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호. 이제 아까 바꿨던 이 히터 저항 배선 작업을 다 했습니다. 원래 이게 어디로 간다 뭐 막 이렇게 설명을 할까 하다가 그 뭐 별로 안 궁금하시잖아요. <laughs> 그래갖고 그냥 후딱후딱 했습니다. 말이 후딱후딱이지 지금 좀 있으면 아홉 시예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리 후달려. <laughs> 아, 이거 오늘 안에 끝낼 수 있는 건가? 이제 히터 저항은 다 했고 남은 거는 저쪽에 그 여기 아래쪽에 blower 모터라고 그 이렇게 에어컨이랑 히터 이렇게 돌려주는 뭐 그런 모터인가 봐요. 그 모터에 꽂히는 배선 중에 하나를 연장을 해가지고 저기 퓨즈박스 뒤쪽에다가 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laughs> 이게 수동 에어컨은 그게 필요가 없는데 오토 에어컨은 그게 한 번 더 연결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부터 그거를 배선을 연결을 해줄 건데 지금 또 용량이 없습니다. <laughs> 하루 종일 찍고 있었더니 용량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후딱후딱 배선을 연장을 해가지고 퓨즈박스를 뜯고 연결을 하기 전에 다시 켜겠습니다. 얼른 후딱 뜯어볼게요. 지금은 열한 시입니다. <laughs> 한 두 시간 걸렸나? 어쨌든 일단은 여기 밑에 blower 모터 쪽에 이 밑에 보면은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 여기를 뒤에다가 저렇게 작업해가지고 지금 뒤에다 이렇게 묶어놨는데 저기다가 굵은 선 하나를 연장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돌돌돌돌 가가지고 저기 퓨즈박스까지 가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제 퓨즈박스 상태가 <laughs> 아주 그냥 난장판입니다. 이렇게 퓨즈박스를 밑으로 뽑아가지고 여기 뒤에 있는 이게 아이피이 커넥터인가 뭐 그런데 이거를 뽑아가지고 이게 검정색 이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 번 자리, 이 주황색 선이 이 번 자리인데 여기다가 저쪽에서 연장해온 요 빨간 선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퓨즈박스 뜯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저번처럼 또 선이 꼬여 있어가지고 저거 풀고 막 뜯고 그러느라고 일단 오늘 안에 끝내야 되니까 지금 열한 시인데 <laughs> 오늘 안에 끝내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얼른 후딱후딱 연결을 해볼게요.
Now the cops are coming, she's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굵은 선을 저기 얇은 선에다가 이렇게 연장하면은 이 굵은 선을 이은 의미가 없, 없지 않을까요? 이게 여기 터미널에 직접 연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게 굵은 선을 쓰는 이유가 뭔가 전기가 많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요거를 얇은 선에다가 이렇게 덧대면은 뭔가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핀을 뽑아가지고 여기 그 터미널 단자에다가 직접 연결을 해볼게요. 일단 이거를 뜯고
Got a ticket in line, eviction's on mine, but it's getting hotter as we go. Grabs the stereo, yeah. It says, let's go.
문제가 생겼어. 아니 이게 커넥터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걸 빼려고 하는 건데 이게 하도 안 빠져가지고 혹시나 이쪽 걸 한번 이렇게 찔러봤는데 요거는 또 빠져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제가 빼려는 커넥터 터미널 핀 자체가 고장이 난 것 같고 하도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쑤셔대가지고 그런지 고장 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떻게든 빼야 되는데 이걸 못 빼면 지금 다시 뭐 수동 에어컨으로 돌릴 수도 없고, 일단은 제가 지금 용량이 부족하니까 제가 끄고서 어떻게 한번 뽑아볼게요. <laughs> 이렇게 저렇게 한번 뽑아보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laughs> 곧, 곧 한시인데요. 결국에는 못 뺐습니다. <laughs> 아, 이게 안 빠져. 이게 이거 빼려고 제가 별의별 짓을 다 해봤는데 이게 단자만 점점 망가지고 있고 이게 지금 완전히 들어가지도 않고 이렇게 빠지지도 않고 그런 상태입니다. 계속 하다가는 왠지 고장만 날 것 같아갖고 일단 멈췄는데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지금 제 차의 상태가 후, 아까 뜯었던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다시 조립을 하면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이 퓨즈 박스가 제가 해먹은 요 순정 커넥터가 지에스더블유 보면은 요거는 품번이 없더라고요. 이게 판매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잠깐만, 근데 너무 춥다. 어, 새벽이 되니까 너무 추워요. 아니 지금 어쨌든 더 이상 진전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접고 <laughs> 일단 일주일 동안 제가 차를 타고 다녀야 되기는 하지만 일단 조립을 한번 해보고 제가 일주일 동안 저 커넥터를 한번 구해보고 새 커넥터가 생기면 거기다가 핀들을 좀 옮겨 심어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다시 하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요거를 지금 다시 조립을 하고 그러고 집에 가야 되니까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laughs> 그럼, 그럼 다음에 뵈어요. 드디어 조립을 다 했습니다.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자. 어? 오! 오! 에어컨이! 에어컨이 나와! 아하. <laughs> 이게 지금 최대, 최대 세기밖에 작동이 안 됩니다. 이 풍량이 이렇게 조절이 안 되고 바람 세기를 살살 하든 크게 하든 무조건 제일 세게 나와요. 그래도 다행이다. 일주일 동안 에어컨이고 히터고 못 틀고 다닌 줄 알았는데 제일 세게라도 나오는 게 어디야. <laughs> 아.